2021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에 참여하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일곱째 날로 에스라 7장을 보려고 합니다. 본문은 7장 27절로 28절입니다. 매일 한 장씩 읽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에스라서 7장 27절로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에 있는 모든 방백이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가오게 하였노라. 아멘. 너무 깨끗한 물에는 물고기가 살지 못한다는 말이 있듯이 너무 외롭거나 너무 현명한 사람에게는 그 주위의 사람이 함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엇에든지 넘쳐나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 인간은 모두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들이 예수님으로 인해 의롭다 칭해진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가 하나도 없어서 너무 깨끗하고 의로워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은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해야 하며 또한 자신을 과신하지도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인정할 때 우리의 삶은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곧 하나님 안에서의 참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너무 의롭게 되려고 애쓰다 보면, 너무 현명하려고 애쓰다 보면 우리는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을 놓치게 되어 나 자신으로 하여금 교만의 자리에 앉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의롭지 못하지만, 조금 현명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만은 무엇보다도 그리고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만큼 진실함을 자랑으로 가진다면 우리의 삶 속에 그것보다 더 값지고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를 낮추는 겸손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섰을 때 우리는 가장 행복하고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세상 사람들의 잣대로부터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너무 의롭지 않음을, 너무 현명하지 않음을 솔직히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자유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에스라 7장 말씀 1절로 10절 말씀에서 이 말씀은 예수님 오시기 전 주전 517년경 성전을 재건한 후부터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위에 있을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지난 때였죠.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인 에스라가 바벨론으로부터 유다 땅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의 정통한 학자이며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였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7년 곧 주전 약 457년에 에스라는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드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왔습니다. 그것은 성전이 재건된 지 약 60년 후의 일이었죠. 에스라는 정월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으로 5월 초하루 예루살렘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약 4개월간의 긴 여정이었죠. 에스라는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규례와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했었습니다. 11절로 26절 말씀에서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내린 아람어 조서 사본이 7장 12절로 26절에 기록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은 첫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가라는 것이었습니다. 둘째, 왕과 일곱 모사들과 백성이 드리는 은금으로 제물을 사서 하나님께 드리고 또 그 외에도 필요한 것들을 왕의 창고에서 취해 은은 100달란트, 약 3.3톤이죠. 밀은 100고르, 약 22킬로리터 정도 되고요. 포도주는 100밧, 약 2.2킬로리터죠. 까지, 기름도 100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수 없이 하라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셋째, 하나님의 명하신 모든 일을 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넷째는 성전 봉사자들에게 세금을 면제하라는 것이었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율법을 아는 자들로 관리와 재판관을 삼으라는 것이었습니다. 27절로 28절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서 에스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인정하고 감사하며 찬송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달으셨습니까? 본문을 보며 몇 가지로 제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에스라는 성경에 정통한 자였고 성경을 읽고 연구하고 묵상하고 실천하기를 힘썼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에스라의 경건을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시편에도 1편 1절로 2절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경을 규칙적으로 읽고 연구하고 실천하고 우리의 자녀들과 가족들에게 가르치기를 결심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에스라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자였다는 거죠. 우리는 복잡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 받기를 사모하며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 그러할 것입니다. 시편 1편 3절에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119편 165절에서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 넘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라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에스라는 성경에 정통한 자였고 성경을 읽고 연구하고 묵상하고 실천하기를 힘썼다고 했습니다. 또한 에스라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자였다고 했습니다. 저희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자로 생활할 수 있도록 성령의 강권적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경을 연구하고 읽고 묵상하는데 부족함 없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2월 한 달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2021년 전체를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마음이 아픈 자에게 위로하시고 육신의 고통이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주님의 예비한 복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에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옵시고 이 나라 이민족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 열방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